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 받아 듣도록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그 말씀을 깨닫고 믿고 순종하여 이루어내도록 우리 안에 임하시고 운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기다리셨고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laughs> 네, 어제는요 한낮의 기온이 영상 10도가 넘었어요. 어떤 생각을 드셨을까요? 아, 저는 이제 곧 봄 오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우리 열방교회와 성도님들의 삶에도 생명이 넘치고 회복되는 봄이 올 줄 믿습니다. 우리 자발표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축복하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하나님이 큰 일을 하실 거예요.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12장 말씀은요, 앞에 1장부터 11장까지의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대하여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해야 하는지를 말씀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셨으니, 이런 놀라운 구원과 은혜를 주셨으니 이제 너희는 이렇게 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의 표제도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리스도인의 생활이라고 성경책에 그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은혜를 받았고 그 은혜 안에 이렇게 살아내야 하는데, 그러면 그 삶은 어떤 삶일까? 그 삶의 핵심이 무엇일까 하면 함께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이제 사람과 함께하는 삶으로 드러나고 나타나는, 수직적인 관계의 그 함께함의 은혜가 수평적인 관계로 이어지게 되는 것을 성경이 말씀해요. 저희가 지난 몇 주간 우리 창세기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에 대해 말씀 나누었던 걸 기억하시죠? 타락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하나님과 함께했던 노아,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과 함께 길을 떠났던 아브라함, 그리고 이삭의 하나님과 함께함에 대한 말씀을 기억하시죠? 오늘의 본문은요, 그 하나님과 함께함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 특히 인간관계 속에, 가족과 이웃의 관계 속에 나타나야 하는지를 보여줘요. 요즘 우리가 사는 시대는 어떤 시대일까요? 나 혼자 산다는 프로그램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혼밥, 혼술, 혼자 하는 무엇인가가 일상화된 개인주의의 시대예요.
이런 시대 속에서 명절이 되면 명절 증후군을 겪는다는 말까지 생겨요. 가족들이 모이는 것이 부담스럽고 친척들을 만나는 것이 피곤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혼자였으면 좋겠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요, 혼자 믿음 생활 잘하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함께 하라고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함께하게 부르셨어요. 하나님과 함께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함의 은혜가 우리 안에 흘러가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셨어요. 명절을 앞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뿐 아니라 가족과 친척 또 모든 사람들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근데 우리 앞에 서장로님이 기도 가운데 다 하셔가지고 설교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짧은 네 구절 속에서 바울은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핵심을 이 함께함에 담아내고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할까? 첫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공감하는 사람이에요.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함께 하라고 말씀해요. 우리말 성경 굉장히 부드럽게 되어 있죠. 그런데 헬라어 원문은요, 명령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 혹은 이렇게 하면 좋지가 아니라 반드시 그렇게 행하라는 그리스도인의 의무예요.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렇게 하래요. 특히 여기서 바울은요, 즐거워하는 자들, 기뻐하는 자들을 표현할 때 헬라어 표현에 현재 분사로 표현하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지속적인 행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의 이벤트로 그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방식이 늘 그와 같아요. 그런데요, 그 순서가 흥미롭죠. 어떻게 되어 있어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선생님 둘 중에 뭐가 더 쉬우십니까? 즐거워하는 사람, 또 좋아하는 사람하고 함께 좋아해 주는 게 쉬우세요? 아니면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는 게 쉬우세요? 우리 장로님은 남다르시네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우는 사람하고 함께 울어주는 게 좋아요. 편해요. 왜요? 측은지심, 동정심은 자연스러운 감정이고 그가 나보다 지금 연약하고 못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그게 쉬워요. 그런데요, 다른 사람의 기쁨에 진심으로 기뻐하는 것은 어려워요. 왜일까요? 우리 안에 있는 시기와 질투가 있기 때문에. 형제가 좋은 직장에 취직했을 때, 동료가 승진했을 때, 친구의 자녀가 명문대에 합격했을 때 진심으로 기뻐하실 수 있으세요?
사촌이 땅을 사면 어디가 아파요? 배가 아파요. 괜히 있는 속담이 아니에요. 특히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 이런 시험이 찾아옵니다. 누군가는 성공을 자랑하고 누군가는 자녀를 자랑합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반응하세요? 물론 우리 성도님들 아마 진심으로 축하하고 축복해 주실 거예요. 그러나 솔직히 우리의 마음에 깊은 곳에 나도 모르게 불편한 마음을 갖게 되거나 그래서 어쩌라고 하는 반발심이 생기기도 하죠. 저가 나보다 나은 것, 저가 나보다 좋은 것이 썩 유쾌하지 않아요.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본성이 그렇대요. 타인의 불행에서 묘한 안도감을 느끼고 타인의 성공에서 질투를 느낍니다. 그럼 이 말을 돌려 하면 타인이 잘 되면 불안감을 느끼고 타인이 실패하면 안도감을 느낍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복음은 어떠하지요? 복음은 인간의 본성을 거스르는 힘입니다. 그래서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사람의 본성이 그와 같지 않아도 복음은 우리를 그 삶으로 이끌어가는 힘입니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고 이제는 주님과 함께하게 남의 슬픔에 진정으로 공감할 수 있고 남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별명은 세리와 죄인의 친구였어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슬피 우셨던 예수님, 하나님이신 그분이요, 인간의 기쁨과 슬픔 속으로 들어오셨어요. 이것이 성육신 사건. 성육신을 이야기할 때 단순히 인간의 몸을 입었다, 육신을 입었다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와 같이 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공감하시는 그것을 이루신 사건. 그래서 그분은 우리의 슬픔을 아시고 우리의 기쁨을 아셔서 우리와 함께 즐거워하시고 우리와 함께 울어주시는. 우리가 누군가의 아픔에 눈물을 흘리고 누군가의 성공에 진심으로 박수를 칠 때 우리가 작은 예수님이 되었어요. 우리 곁에서 사람들을 통해 예수님을 보여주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직접 보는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고 보게 되는 거예요. 아, 저렇게 하는 것, 예수님이 저렇게 하셨겠구나 알게 하고 느끼게 하는 것. 이것이 세상이 줄 수 없는 복음의 능력이요, 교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첫 번째 어떻게 한다고요? 공감하는 사람. 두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겸손해요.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서로 마음을 시작.
아멘. 16절 말씀은요, 세 가지의 명령을 담고 있죠. 첫 번째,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는 뜻이에요. 근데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무슨 뜻이에요? 다 똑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 획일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모두 다 똑같이 생각해라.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마음, 즉 사랑과 배려의 마음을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안에서는 그 뜻이에요. 서로를 향한 사랑과 배려하는 마음을, 그 마음을 같은 마음으로 품으라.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 세대 차이, 가치관 차이 등 갈등이 생겨요. 정치 얘기하고 자녀 교육 얘기하고 재산 이야기하고 의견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러나 마음은 같아야 돼요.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서로에게 유익을 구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다툼만 일어나죠. 두 번째로 낮은 데 처하며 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낮은 데 함께 이끌려갔다 라는 의미예요. 여기서 낮은 데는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하나는 낮은 사람들, 사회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 소외된 사람, 또 낮은 일들, 그래서 보잘것없는 일, 아무도 하려고 하지 않는 일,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이 두 의미 다 중요한 의미예요. 세상에 주목하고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높은 사람들, 높은 일들이 아닌 것, 이것이 낮은 데 처하는 것. 명절을 예를 들까요? 우리 성도님들 명절에 가족들이 모이면 누가 설거지할까요? 누가 음식 준비할까요? 누가 심부름하고 누가 굳은 일 할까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요, 높은 자리에 앉아서 훈수만 두는 사람이 아니라 낮은 곳에서 섬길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낮은 데로 함께 이끌려가는 사람이에요. 이 함께 이끌려가다라는 원어적인 의미가 중요한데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마지못해서가 아니라 기꺼이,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할 만한 일 우리가 먼저 하고, 다른 사람들이 즐겨하지 않을 만한 일 우리가 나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대로 행하게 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16절에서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마라고 명령해요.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명절에 가장 듣기 싫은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세요? 나 때는 말이야. 내가 살아보니까 말이야. 요즘 젊은 사람들은.
자기만 맞다고 이야기하는 말이 듣기가 힘든 말이에요. 남의 얘기는 안 들어. 내 얘기만 맞아. 특별히 예수 믿는 우리들이 안에 성경의 진리는 진리죠. 그런데 성경의 진리를 내 생각에 섞어 그것이 성경에 말씀하는 것처럼 말하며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대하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예수 믿는 사람은 말이 안 통해요. 지만 잘나지. 그러면 복음이 들어갑니까? 못 들어갑니까? 복음이 들어갈 수가 없죠. 자기가 항상 맞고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과 대화할 수가 없어요. 진정한 소통과 공감은요, 내려가면서 시작돼요. 어린아이와 대화하려면 우리 어른들 어떻게 하죠? 눈높이를 맞춰요. 눈높이를 맞출 때 어떻게 하세요? 애를 확 집어들어가지고 눈높이를 맞추십니까? 아니면 내가 무릎을 꿇어 눈높이를 맞추십니까? 아이를 들어 올리는 것이 아니라 어른이 낮아지는 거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어떻게 하셨어요? 이 땅까지, 말구유까지 낮아지셨어요. 그것을 우리로 살아내라고 바울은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요, 선을 행하여 화목을 이룹니다. 17절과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아멘. 선한 일을 도모하고 화목을 이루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선한 일을 도모하라, 이 단어는 원어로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연히 그렇게 되는 일이 아니라 미리 깊이 생각하고 계획하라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하면 선한 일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사람에게 유익을 줄까? 이것을 미리 생각하고 연구하라는 말씀이에요. 누군가 나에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즉각적으로 튀어나오는 것은 우리의 본능이죠. 예를 들어 누가 나를 한 대 때렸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죠? 나도 한 대 같이 쳐야죠. 본능이에요. 그런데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반응이 무엇일까를 미리 준비하는 것은 영성이에요. 그래서 한 대 쳤을 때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돌려대라고 하셨지. 본능대로 행하지 않고 말씀대로 행하게 됩니다.
그것이 영성이에요. 특별히 선을 이루기 위하여, 화목하기 위하여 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화목은 가만히 있으면 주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평화를 위해 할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돼요. 자존심을 때로는 굽힐 줄도 알아야 되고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요. 근데 이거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라고요? 미리 준비하라고 말씀합니다. 18절 말씀은 근데 바울이요, 이 명령을 하면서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할 수 있거든. 원어적인 뜻이 뭐냐면 만약에 가능하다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모든 사람과 함께 항상 화목한 것이 가능한 것이 아님을 알아요. 이 일이 힘든 일임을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하고 권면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굽히고 노력해도 상대방이 거부할 수 있죠. 나는 선을 행하는데 상대방은 계속 악으로 행할 수 있죠. 화해가 불가능한 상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너희로서는 이라고 하죠. 할 수 있거나 하긴 어렵지만 너희로서는, 너희로부터 나오는 것, 너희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너희는 평화가 깨지는 것의 원인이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이 말씀을 우리 명절에 적용해 보세요. 내가 먼저 사과하고 내가 먼저 화해의 손을 내미는 거예요. 결과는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화목을 추구하는 거죠. 우리는 늘 결과를 생각하고 행하지 않지. 결과는 누구께 맡겨요? 하나님께 맡겨요. 그가 어떻게 받든지 우리로서는 선을 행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의 삶이고 모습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넬슨 만델라 대통령 아시죠? 그 사람이 젊었을 때 억울한 판결을 당해서 처음에 5년간 감옥에 투옥되는데 갑자기 종신형으로 바뀌고 무려 27년 동안 억울한 감옥 생활을 해요. 그리고 그가 석방되게 되었을 때 자기를 가두었던 사람들을 다 용서했다고 전해져요. 그래서 그가 대통령이 된 뒤에 그 취임식에서 자신을 감수하며 괴롭혔던 간수를 초대했대요. 사람들이 물었어요. 아니, 어떻게 당신을 그렇게 억울하게 만들고 악으로 대했던 사람들, 힘들게 했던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습니까? 만델라가 이렇게 대답했대요. 내가 감옥에서 나왔을 때 만약 증오와 복수심을 가지고 나왔다면 나는 여전히 감옥에 있는 것이에요. 용서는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에요. 계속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평화는 상대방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바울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이렇게 하라고 권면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이고, 겸손하게 낮아질 줄도 아는 사람이고, 화목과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말씀을 이제 우리가 맞이하게 된 명절에 적용해 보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명절 전에요, 선한 일과 화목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우리 가족들의 모임이 되게 당연한 것 같지만 기도하며 준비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번 명절에 제가 누구와 화해해야 합니까? 제가 어떤 선한 일을 준비해야 합니까? 하나님, 제 마음에 혹시나 교만함과 시기함이 있다면 제거해달라고. 구체적으로 준비하시면 더욱 좋아요. 과거의 상처를 용서하기 위한 결단이 있으실 수도 있고, 섬김의 자세로 낮은 일을 지원하시는 일도 있을 수 있어요. 칭찬과 격려의 말도 중요합니다. 미리 준비하세요. 그리고 명절 가운데 즐거움과 슬픔을 함께하되 지혜롭게 행하세요. 함께 즐거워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조카가 시험에 합격했다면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형제가 승진했다면 시기하지 말고 기뻐하시고, 누군가 친척들 중에 돈을 많이 벌었다고, 요즘에 주식이 어마어마하다면서요. 제가 잘 몰라서 주식을 해서 혹은 부동산으로 하다못해 로또에 돼서 돈을 벌었다고 하면 기뻐하세요. 우는 자들하고도 함께 울어주시죠. 누군가 사업에 실패했다고 말할 때 그때 훈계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 열심히 안 해서 그런다고 정죄하지 마시고 위로해 주세요. 또 누군가 건강이 안 좋다고 이야기한다면 무관심하지 마시고, 남의 암도 내 감기만 못하다는 거 무관심하지 마시고 관심을 가지고 기도해 주세요. 또 누군가 자녀 문제로 고민하면 나 때는 말이야, 우리 애 키울 때는 많은 말 하지 마시고 그냥 토닥토닥 해주시면 돼요. 우리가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다 보니까 내가 살아보니까 하면 내 경험을 강요하고, 요즘 젊은 친구들은 하면 세대를 비판하고 나 때는 그렇게 어려웠는데 말이야. 내 생각에는 내 것이 맞다고 강요하면 하지 마시고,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관심을 가지고 들어주시고, 아, 정말 그 일로 힘들었겠구나 공감해 주시고, 정말 잘했다 칭찬과 격려해 주시고, 내가 도와줄 일은 없을까 한번 물어봐 주세요.
특별히 가족 간에 모여서 정치 이야기하면 의견 차이로 싸움 납니다. 재산 이야기하면 비교가 돼서 마음이 상하고요. 자녀 이야기하면 우월감이나 열등감밖에 더 생기니까요. 특별히 과거의 상처를 들추지 마세요. 그래서 화목을 이루는 피스메이커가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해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만약 누군가 혹시 우리 성도님들 무시한다면 맞받아치지 마세요. 손바닥은 마주쳐야 소리가 나요. 과거를 들추어낸다고 너도 그랬잖아. 똑같이 그러지 마세요. 비교하고 무시한다고 변명하거나 나는 이게 있어 더 자랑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흘려버리시면 돼요. 상처 주는 말을 한다고 같이 나도 후비고 파서 상처 주기를 애쓰지 마십시오. 우리의 본성은 그와 같지 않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기에 또 그렇게 해야 하기에 성경은 우리에게 그 삶을 권면하고 명령하고 요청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몇 주간 하나님과 함께함에 대하여 나눈 말씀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요, 하나님과 함께해서 좋았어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는 능력이 됩니다. 우리가 형제자매와 가족과 친척과 진정으로 함께 걸을 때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증거하고 우리를 통하여 삶으로 복음이 증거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요, 박남희 권사님 장례를 치렀어요. 월요일 밤에 늦은 시간에 돌아가셔서 저희가 화요일날 아침부터 급하게 교들과 연락을 하고 함께 장례 과정을 함께 했어요. 따님에게 연락이 와서 목사님, 어머님 다니셨던 교회에서 장례를 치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전 성도들이 마음을 다하고 시간을 내고 슬픔 당한 유가족들과 함께 했고 마지막에 봉안당에 봉안하는 그때까지 끝까지 같이 있었어요. 우리의 함께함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이 흘러가고 전해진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성도의 삶, 형제자매와 함께하는 삶이 나타난 현장이었다고 믿습니다. 이제 설 명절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가족, 친지 간에 이 함께함의 능력을 보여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은요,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봅니다. 특히 가장 가까운 친척들과 가족들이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이번 명절에 우리를 통하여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들, 하나님 함께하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전해지고 하나님의 함께하는 능력이 드러나서 가족들 사이에서 정말 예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렇구나 간증하는 그 아름다운 간증들이 많이 나오는 명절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셨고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이루어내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어떻게 하시라고요? 미리 준비하세요. 기도하며 준비하십시오. 명절에 우리 가운데 벌어질 그 일들을 기도하며 준비하고, 우리가 이번 명절에는 내가 하나님의 함께하는 사람으로 이런 모습으로 살아내 봐야지 결단하셔서 우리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그 일들이 이루어내고 평화를 이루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어 공감과 회복이 일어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